우선 밑을 통일해야 돼요. 자, 밑을 통일한 다음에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되죠. A가 일보다 클 때랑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알겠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네.
A의 X승하고 A의 Y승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게?
그대로죠?
이건 그대로죠. 얘는 A의 X승하고 A의 Y승이 있다.
안 되죠? 안 되죠.
X하고 Y가 바뀐다 그랬죠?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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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알고 있죠?
네.
음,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그렇지.
이해 가죠?
하이.
자, 그 다음에 이 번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는 어떻게 될까? 유형이 네 가지가 나와요. 최대 최소 문제는.
맞죠, 맞죠?
자, 첫 번째 어떤 유형이 나오냐면 A의 X승 이렇게 나오고 X의 값의 범위를 주어줘. 이렇게. 이렇게 X가 베타 사이에 있다. 이렇게 주어진다고.
네.
그러면 A 값에 따라서 이게 최대 최소가 달라지죠.
네.
그래서 X가 만약에, 아, A가 만약에 일보다 크다.
네.
그러면 최소는 어디에서 나와?
베타에서 알파.
어, 알파에서 나오죠. 최대는
파.
베타에서 나오죠. A의 베타승.
삼, 일.
맞죠? 그 다음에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돼?
어, 알파에서 최대.
최소에서 A의 베타승, 최대는
예, 베타승. 알파승.
A의 알파승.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네.
두 번째, 이것도 마찬가지야. Y는 A의 에프엑스로 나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X가 아니라 이게 이제 X에 관한 함수로 나오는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두 가지로 A가 일보다 크면 어떻게 한다?
X의 최소값에서 최소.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A의 에프엑스도 최대가 나오죠.
네. 네.
맞아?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돼?
예, 최대, 네, 최소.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에프엑스가 최소가 돼요. 바뀌죠?
네.
이해 갑니까?
네.
세 번째. 자, 최대 최소 어떤 게 또 있을까? A의 X승이 반복되는 형태 있죠? 반복되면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산술기하, 산술기하.
반복되면 뭘 써야 돼?
치환.
좋아?
치환을 해야 돼. 치환.
산술기하.
치환을 해야 돼요.
여기 순서가 바뀌었어요,
알겠죠?
네.
쌤.
음. 그 다음에 산술기하도 있나?
맞습니다, 쌤.
산술기하는 뭐야? A 플러스 B를 이로 나누면 루트 에이비보다 같거나 크다. 요거잖아, 산술기하.
조건이 있죠, 조건이 있죠.
네.
요거 이용해서 하는 것도 있고. 그죠? 근데 요거 이용해서 하는 게 너네 문제가 이런 것들 나오죠? Y는 A의 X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 이런 거 나오잖아.